네, 오늘은 어, 세계 최고 수비수 반다이크가 어, world class 공격수들을 어떻게 막아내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어, 이 수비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보시겠습니다.
Haaland, one on one with Van Dijk. Erling Haaland tries to twist and turn. He's done so well to get the shot on target. Van Dijk.
네, 여기서 보면은 홀란드가 현재 역습 상황이고 맨시티가 역습 상황이고 어, 리버풀 선수 네 명이 이렇게 따라오고 있지만 이제 홀란드가 워낙 스피드가 빠르고 또 이제 앞쪽으로 패스가 잘 들어가서 이제 반다이크 한 명인 상황이죠. 이제 일 대 일인데 원래 이제 공격수랑 수비수의 일 대일 상황은 수비수한테 압도적으로 불리해요. 이 공격수가 이쪽으로 치거나 이쪽으로 치거나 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고 수비수는 끌려가는 상황이 되는 건데, 근데 반다이크 같은 경우 어, 뒤로 물러나면서 우선 물러납니다. 이렇게 물러나면서
Erling Haaland
이 홀란드가 어느 쪽으로 치지 못하게끔 각을 잡아주는 거죠. 이제 홀란드 같은 경우는 왼발잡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이쪽으로 쳐도 때릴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오른발로 때리게 되고 이쪽으로 때리는 것을 더 선호할 텐데, 야, 이쪽으로 치고 때리는 것을 선호할 텐데 반다이크도 이제 그것을 당연히 염두에 두고 있을 것이고, 이제 홀란드 입장에서는 반다이크를 뚫으려고 와리가리를 하고 있죠. 오른쪽 왼쪽 와리가리를 하는데 결국 왼쪽으로 치죠.
tries to
왼쪽으로 때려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반다이크가 이제 홀란드가 때리기 위해서 스피드를 붙입니다. 홀란드도 뭐 스피드라면은 세계에서 공격수 중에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신있게 치고, 반다이크가 이때 반다이크도 확 스피드를 올리죠. 따라잡기 위해서.
twist and turn. He's
그래서 때리는 데는 성공하지만 이제 반다이크 몸을 집어넣어서 무게중심을 좀 흔들어 놨고, 슈팅이 이제 잘 때리긴 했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이제 해서 골키퍼가 쉽게 잡아내는 장면입니다.
done so well to get
이게 반다이크가 하니까 참 쉬워 보이지만 어, 어, 일단 판단력과 어, 수비 지능, 그리고 이 홀란드라는 이 괴물 공격수를 상대로 따라갈 수 있는 스피드랑 피지컬 다 되니까 지금 가능한 장면인데, 우선은 기다린다는 겁니다.
the shot on target.
기다리면서 보고 있죠. 공과 홀란드를 둘 다 보면서 이쪽으로 홀란드 한번 가니까 이쪽으로 틀었다가 다시 이쪽으로 하니까 몸을 다시 반다이크도 반대로 바꾸죠.
Erling Haaland
이렇게 반대로 바꾸죠. 그 다음에 홀란드 칩니다. 치니까는 같이 쳐주면서 이제 때리는 순간에 살짝 밀어주는 거죠.
tries to twist and turn.
때리는 순간에 살짝 밀어줌으로써 공을 맘대로 못 때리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막아냈습니다.
He's done so well to get
이제서야 리버풀 선수들은 복귀했어요. 지금 스피드가 이 둘의 스피드가 천에천이라는 이야기고, 이제 이렇게 어, 잘 막아낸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음바페를 상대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프랑스와 네덜란드의 시합이고, 여긴 포그바 선수인가요? 포그바 선수가 이제 여기서 음바페가 앞으로 뛰니까 보고, 여기 네덜란드 선수들이 있지만 앞쪽으로 찔러야겠죠. 음바페는 스피드라면 세계 최고니까 이제 찔러주고, 이제 방금과 비슷합니다. 이제 반다이크 한 명이죠. 뒤에는 이쪽은 더 없어요. 아예 없고 아예 일 대일입니다.
예, 쉽게 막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성큼성큼 걸으면서 일단 음바페보다 앞에 서는 거죠. 자리를 잡는 거죠. 그리고 음바페는 홀란드랑 반대로 왼발보다 오른발을 편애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치는 페이크를 주고 이쪽으로 때, 쳐서 때릴 확률이 높죠. 음바페는 오른발의 결정력이 훨씬 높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치고 치는 척 이쪽으로 쳐서 때릴 확률이 높습니다. 오른발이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반다이크도 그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고, 여기서 반다이크가 한번 이렇게 페이크를 줍니다. 들어갈 것처럼. 그러니까 음바페가 그거에 반응해서 즉각 이쪽으로 달리죠. 이제 먼저 낚은 거예요. 먼저 낚아서 내가 뺏으려고 할 것처럼. 그러니까 음바페가 달려버리죠. 달리게 두고 음바페가 스피드 톱을 올려서 뛰어버리려고 하니까 반다이크가 이제 붙습니다. 본인도 스피드 올리는 거죠. 올려서 이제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이 슈팅할 각을 막는 거죠. 공을 뺏는다 이게 아니라 이제 발 앞에 슈팅을 때릴 이 길을 발로 막는다, 이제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튕겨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음바페는 테크닉과 스피드와 결정력이 모두 이제 극도로 뛰어난 선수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낚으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낚으면서 반대로 치고 가죠. 그리고 여기서 때리는 순간인데, 때리는 순간에 이제 발이 들어오죠. 때리는 순간에 발이 들어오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약간 몸의 밸런스나 이런 것을 약간 방해해 주는 거죠. 방해해 주면서 발을 넣어서, 발을 넣되 이쪽을 깊이 넣으면 잘못하면 페널티킥 나죠. 페널티박스 아니니까. 페널티박스 안에서 속도가 붙은 음바페를 막는다. 이 수준 높은 미션을 지금 완벽하게 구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로 이렇게 공이 이쪽으로 나갈 테니까, 어차피 이쪽으로 나갈 테니까 거기 앞을 막는 겁니다. 막아서 뒷발 맞고 공이 튀어나가 버렸죠. 그래서 반칙도 없이 완벽하게 막아버렸죠. 예, 이 정말 상징적인 어떤 수비 능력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손흥민 선수와 붙었던 장면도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챔피언스리그 결승이죠. 여기서 공을 받아서 달립니다. 달리는데 이제 여기서 똑같이 이제 이렇게 뒤를 보면서 앞으로 달리기 위해서 뒤를 보면서 손흥민 선수와 스피드를 이제 경쟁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 선수 쳤습니다. 치고 뛰는 거죠. 여기서 다른 선수였다면, 스피드가 늦었다면 손흥민 선수 충분히 넣습니다. 충분히 이 챔피언스 결승에서 득점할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톱 스피드인 상태, 상대를 따라가서 이렇게 앞을 막아버립니다. 튕겨내버렸죠. 이렇게 톱 스피드가 붙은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저렇게 이제 막아버리는데, 방금 음바페를 막을 때와 유사합니다. 이렇게 달리게 두고, 난 스피드 자신 있으니까 넌 달려봐라. 달리게 두고 그 앞을 막아버립니다. 이제 슈팅은 어차피 이쪽으로 때릴 테니까. 근데 손흥민 선수는 오, 왼발, 오른발, 왼발이 전부 다 이제 대등하게 찹니다. 어느 쪽이 약하다고 할 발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양쪽 각을 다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옷을 이렇게 잡고 있죠. 옷을 잡아서 약간 스피드를 늦춰주고 이제 이 공을 때려야 되는데 그걸 앞서서 먼저 이렇게 걷어내는 이렇게 해서 이제 결정적인 어떤 실점 위기를, 이때 이제 일 대 영 상황이기 때문에 득점, 동점을 할 수도 있었는데 어, 이렇게 치고 나가는 순간에 스피드 더 올려서 이 앞을 막는, 이 백구십이 넘는 거구의 몸싸움은 뭐 세계 최고인데 스피드까지 이런 스피드 스타들을 잡을 수 있는 어, 스피드가 있다는 거죠. 육체적으로 뭐 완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상대를 그냥 내놓 이렇게 때리게 두개 두고 막는다라고 하는 이런 전술이 가능한 거예요. 그 또 지능적인 장면을 볼 수 있는 게 이것이 아주 제가 라이브로 인상적으로 봤던 장면인데, 이제 시소코와 손흥민이 둘이 있고 반다이크는 한 명입니다. 심지어 이 대 일이에요. 방금까지는 일 대 일이었는데 그래서 이 대 일인데 시소코 선수는 아무래도 사실 패싱력이나 슈팅력이나 이제 좀 많이 모자라고 이쪽에 손흥민 선수는 걸리면 골이죠. 그러니까는 지금 이, 이쪽도 견제하지만 기본적으로 소-, 시소코 앞에 붙어서 시소코가 때리는 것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가, 네가 때려라. 이쪽이 때리는 것보다는 시소코 쪽이 때리는 것이 시, 이제 들어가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반다이크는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제 손흥민한테 줄 각을 막아주면서 이따가 시소코가 때리니까 이거는 이제 내가 때리겠다는 런이거든요. 그래서 때린 것을 보고 앞에 붙어주죠. 붙어서 시야를 좀 가려주는 정도. 이렇게만 해도 하나 날아가 버리죠. 이제 그것을 잘 이용한 겁니다. 이 패스를 주지 못하게끔 막다가 앞을 막아버리는. 근데 정말 이 짧은 몇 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시간 동안 두 명의 선수를 막는 어, 이런 엄청, 엄청난 어떤 패기를 보여준 장면입니다. 그래서 반다이크 선수는 기본적으로 어, 이제 기다린다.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상대를, 상대를 오히려 이제 낚는 거죠.
And now Haaland.
이쪽으로 때려라, 이쪽으로 가라 한 다음에 자기가 스피드가 자신 있으니까 쫓아가서 잡는다.
One on one with Van Dijk. Erling Haaland tries to twist and turn. He's done so well to get.
예, 이렇게 어, 피지컬과 스피드가 모두 되는 상태가 기반이고, 어, 기다리면서 상대의 이 전진 루트를 막아서 막아낸다. 이제 이런 것이 반다이크의 기본적인 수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